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좀 애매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이 파도 한번 봐보도록 할 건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논란이 좀 많았었던 그런 종목 중 하나죠. 자 근데 이 파도 같은 경우 대형 호재가 나왔습니다. 지금 FMS 2025에서 이주 파도 대표와 그리고 메타가 이제 공동 기조 연설를좀할 것을 할 것으로 이제 내용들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었죠. 장초반에 상한가를 터치했다가 갑자기 이제 왜인가 기관에서 대량 매도를 하면서 지금 0.57% 가량 지금 상승 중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분명히 지금 매수세는 강하거든요. 하지만 기관과 그리고 외인들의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지금 좀 주가가 크게 내려앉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일단 이 파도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메타와 공동 기조 연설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내용이었었냐? 자, AI 데이터 센터를 위한 SSD를 주제로 해 가지고 이제 메타와 공동 기조 연설 관련 돼가지고 이제 모멘텀이 있습니다 자 분명히 지금 이 파도 같은 경우는 좀 논란이 있었던 그런 종목 중 하나인데 일단 기술력만큼은 좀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AI 섹터와 좀 연결부가 있습니다 상당히 있는데 자, 이 부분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파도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파도 관련된 물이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피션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이 많다 보니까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근데 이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파도 같은 경우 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싹다총 동원해서 을 이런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좀 확인해 보면서 와 아직까지도 이제 파도에는 좀 시장 밝혀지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구나라고 한번 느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 내용들을 보면서 와, 이게 진짜 정말 맞나? 개인 투자자분들은 진짜 이 자료를 전혀 모를텐데 라고 할 정도로 진짜 좀 심도 깊은 그런 자료들이 좀 많았습니다 제가 일단은 이 자료들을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 자 지금 엠바고걸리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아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아니 대체 뭔 자료길래 이렇게 호들갑 그늘가불 떨고 그리고 또엠바고까지 걸렸냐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살짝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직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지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자료가 좀, 엠, 좀 영상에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고 싶어도 못하는 이유가 엠바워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파! 두! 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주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겠고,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파 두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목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